최근 전북경찰청에서 잡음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강압수사 논란이 불거진 데다 갑질 의혹까지 나왔기 때문인데요. 결국 전북경찰청장이 공식적으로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첫 소식 서윤덕 기자입니다.
익산시 공무원 뇌물수수 의혹과 관련해 경찰 수사를 받던 업체 대표가 지난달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숨진 대표는 수사 과정에서 압박감을 느꼈다는 취지의 말을 주변에 남겼습니다. 이 때문에 강압수사 논란이 일었고 담당 경찰관 두 명이 직무에서 배제됐습니다. 이를 비롯해 지난달 전북경찰 수사 대상에 오른 세 명이 숨지면서 국가수사본부 등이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갑질 의혹까지 불거졌습니다. 전북경찰청 소속 경정이 부하 직원에게 여러 차례 인격 모독성 발언을 했다는 진정이 접수돼 현재 감찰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결국 공식 사과 입장이 나왔습니다. 김철문 전북경찰청장은 전북도민 여러분께 일련의 일들로 걱정하게 해서 굉장히 송구스럽다고 말했습니다. 또 앞으로 재발하지 않도록 조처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논란과 의혹은 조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수사 관련 부분은 검찰개혁과 맞물려 경찰 수사권 강화가 예상되는 만큼 더 촘촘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관행에 따라 가지고 절차를 갖다 진행하는 그런 것들이 오늘날 이제 맞지 않거나 문제가 되는 그런 행동으로 이제 비칠 그런 어떤 어, 소지들은 어, 있기 때문에 항상 조기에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어, 시스템을.
다음 달 국회 국정감사에서도 관련 이슈가 도마 위에 오를 것으로 보여 근본적인 개선책이 나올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서윤덕입니다.